친구예요? 성훈이? 동기예요?
네. 안녕하세요, 이정범입니다.
요즘 좀 어떻게 지내셨는지.
저 수술하고 이제 계속 강화도에서 재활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
오늘 어떻게 저랑 또 촬영하게 되셨는지.
형우가 광주 가서 하는 걸 봤는데 저도 이제 동기가 성환이 있어가지고 성환이 밥 한번 해주려고 이렇게 됐습니다.
좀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?
고기 구워 먹고 이제 제가 된장찌개도 끓이고 저희 집 이렇게 바베큐 그릴이 있어가지고 이제 고기를 이제 거기다 더 구워 먹으면 맛있어가지고 거기다 구울 생각입니다.
원래 평소에도 좀 연락하고 하시는지.
연락은 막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그냥 서로 안부 가끔씩 성환이 밥도 사주고 이렇게 가끔이에요, 가끔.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니폼이요. 제일 이뻐가지고 제일 좋아하는 유니폼을 걸어놨고,
왜 제일 예쁜 것 같아요?
딱 봐도 그냥 제일 이뻤어요. 입어봤는데 제일 이뻤고, 이거는 이제 아빠가 좋아하는 유니폼.
아버지가 왜 이걸 좋아하실까요?
이뻐서요. <laughs> 아니, 아빠가 이쁘다 했어요, 이거 받자마자. 그리고 <laughs> 이거는 이제 21년도에 저 처음 1군 올라갔을 때 이 유니폼 입었을 때 이제 첫 안타 첫 홈런 쳐가지고 딱 걸어놨습니다, 세트로. <laughs> 그냥 옛날에 받았던 상대, 중고등학교 때 받았던 상대. 이거는 이번에 2군에서 잘해가지고 받은 상이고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중학교 전국대회에서 이제 타격상 받은 상이고, 이거는 이제 홈런상인데, 주말에 홈런상인데 이제 넘겨서 받은 건 아니고 런닝 홈런 쳐가지고 받은 상입니다.
그라운드 네.
<laughs> 네? 고3 때 홈런 하나가 그라운드 홈런이에요. 저 돌 7개예요, 고3 때. 기억에 남는 거 두 가지. 데뷔 첫 안타, 첫 홈런 볼.
이제 놀러 왔던 선수들 있어요.
여기요? 여기 아무도 안 와봤을걸요? 저희 집에.
제가 처음이네요.
아, 그러네요. 이제 성원이 오네, 이제.
오늘요? 일단 고기랑 그리고 야채, 그 된장찌개 끓일 재료
혹시 뭐 체크리스트 그런 거 따로 없어요?
제 머릿속에 다 저장돼 있기 때문에.
성한 선수가 뭘 좋아할까요?
성한이요? 성한이 뭐 몸에 좋은 거 좋아하겠죠 뭐. 된장찌개 좋아하겠죠?
갑시다.
야채 일단 버섯
두 개면 돼요?
두 개? 더 있는 거 없나? 여기 있네. 그럼 일단 까냥파 그리고 또 뭐 사야 되지? 된장, 두부.
아, 야채는 이거.
아니 이거랑 아니, 찾고 있는 거예요 가면서.
아니, 선수.
성한이가 깻잎을 먹나?
원래 안 사 먹어요.
상추 너무 많지 않나? 나는 뭐 내가 나중에 먹으면 되니까. 피코크 유기농.
왜 유기농 샀어요?
네? 성한이 먹여야 되니까. 또 피코크네, 피코크. 갈치살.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? 어차피 돼지고기 많으니까 또 다 산 거 아니야? 음료수. 근데 성한이 탄산을 안 먹지 않나?
맞아요.
뭐 여기서 포카리스웨트 사줄 수도 없고, 저 탄산 막 엄청 좋아하진 않아가지고.
사실
사이다 하고 뭐 성한이 뭐 헛개수라도 사줘야 되나?
보리차?
하늘보리?
제가 며칠 전에 그 성한 선수한테 정범 선수 집에서 혹시 뭐 드시고 싶은 거 있냐고 여쭤봤는데 샤인머스켓 말하더라고요.
아, 샤인머스켓. 역시 까다롭네요. 샤인머스켓 뭐 먹어봤어야 알죠. 성한이 비싼 거밖에 안 먹는 거 아니야? 근데 이게 더 맛있어 보이긴 해요. 한 송이.
한 송이?
근데 뭐 둘이서 먹는 한 송이면 되지 않나?
어, 어?
아, 엄마 혹시 집에 샤인머스켓 있나?
어, 있어.
아, 있어?
어, 왜?
아, 얼마나 있어?
두송이.
두 송이?
어, 왜?
아, 알겠어. 아, 알겠어.
왜?
아, 그냥 뭐 있나 혹시 물어본 거야, 먹으려고.
어, 어.
응. 오케이. 다 된 거 같은데?
저기 그냥 카드예요? 아니면 모바일로 뭐 카드?
도마가 어딨지?
음.
아,
요리하는 거 좋아하세요?
하는 건 좋아하는데 잘 못해가지고.
칼질은 좀 어떻게 하세요?
아, 저 칼은 진짜 못해요.
어머니가 말씀해 주셨거든요. 이 된장찌개는 30분도 길다. 시간 어느 정도 생각하세요?
5분이면 되죠.
오.
이거 왜 안 뜯기냐 이거?
집에서 요리는 자주 하세요?
아니, 잘 안 해요. 집에 별로 없어가지고.
아, 집에 별로 없어요.
씻어야지 저거.
아, 이거 빼주세요. 이거 빼주세요. 이거 빼주세요.
요리할 때 어머니 계셔야 될 것 같은데.
네, 계셔야 될 것 같아요.
맞아, 도와줘.
이거 도와주시면 안 돼요?
아, 씻어 빨리.
그럼 물로만 씻으면 돼?
물로만 닦고.
잘못됐다, 잘못됐다.
길게 잘라야겠잖아.
다 방법이 있어. 잘 자른 거 맞죠?
잘하세요.
너무 잘 잘랐다. 와.
뜸들이기를 시작합니다.
정범아 반대로 잘라야지. <laughs> 반대로 일자로 잘라야지.
나 어제 백종원님 거 봤는데 이렇게 자르시던데?
칼 없어? 다시 쓰면 돼.
다시 할까요?
아니요. 정범 선수 스타일대로 해주세요. 두부 한 개 다 써요?
반 개요.
오. 2인분 기준이죠. 아, 저희 팬분들이 보고 따라하실 수도 있으니까.
그럴걸요? 절대 안 하실 것 같은데요? 재료 손질은 끝. 그리고
그건 보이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육수 내는 거예요?
네. 이제 미리 잘라놓은 거예요.
와, 근데 진짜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.
저요? 성한이 먹여야 되잖아요.
그 된장은 어떤 된장이에요? 소개해 주세요.
이거요? 무슨 된장이요?
재래된장.
아, 집에서 직접 만든 된장이랍니다.
만든 거 집에서 만든 시골에서.
아, 어머니께서 직접 만드셨어요?
아니요.
그럴 리가요.
어제 한번 해봤어요?
아니요? 처음 하는 건데요?
아,
냄새 좋은데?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? 아직까지?
오. 어머니가 된장이 워낙 맛있어서 실패하기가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.
그런 말 왜 했을까요? 실패하면 어떡하려고? 성한이 입이 너무 까다로워서. 오, 오.
고추도 넣어야지, 당연.
고수 있다는 거야.
아니야, 지금 넣어.
백종원 선생님이 그랬다니까.
어,
형 어디야?
가고 있어.
아, 얼마나 남았어?
50, 40, 48분 도착 뜨는데?
아, 오케이, 알겠어.
어디야?
나 지금 된장찌개 끓이고 있어.
너가?
어, 야, 왜? 반응 왜 그래?
너가 왜 끓여? <laughs> 너 요리 못하잖아.
왜? 뭔 소리야?
너 요알못이잖아.
근데 지금 촬영 중이야, 촬영 중.
아, 그래?
어, 어, 어.
맛있게 끓여. 어.
오. 짠데? <laughs>
짜게?
일단 반. 일단 반.
된장을 너무 많이 넣었어, 나는.
저 된장찌개 몇 인분이에요?
이거요? 7인분, 7인분. 아, 어렵다, 된장찌개. 운동하는 게 편한 거네. 물이 너무 많은가 봐.
짜? 어때요? 짜?
짠 거 같은데? 짜요.
그러면 국물 더 뺄까?
잠깐 편집하면 안 돼요?
어떻게 편집해, 이걸?
아, 좀만 덜게.
된장을 너무 많이 잡아넣었나?
이게 재래식이어가지고 된장이. 그래서 물 더 넣어야 되잖아.
더 부어. 맞아, 이거 더 넣고.
이제 딱이에요, 이제 딱. 아, 아까보다 낫다.
아까보다 훨씬 나아요?
훨씬 나요, 훨씬.
좀, 난 싱거운데? <laughs> 어.
싱겁다고?
그냥 먹기엔 좋다. 국이다. 된장국이다.
원래 메뉴가 된장국이었으니까 찌개가 아니고.
된장국이었어.
된장국 레시피를 알려주면 어떡해. 찌개를 알려달라니까. 이제 위로.
미리 불 켜놓는 건가? 상추도 닦아야 되잖아.
상수 이따 성환이가 딱 그 정도 닦겠지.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면 어떡해.
정범이 집 처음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과일이라도 사야 되지 않을까. 어머님도 계세요? 아, 그래요? 어머니 너무 오랜만에 뵈가지고.
성한 선수 오신다고 엄청 준비 많이 하셨더라고요.
누가요?
어머니.
부담스러운데. 이 집 맞죠? 이 집 맞아요?
네.
저 다른 집 찾은 거 아니죠? 안녕하세요, 어머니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, 어머니.
그러니까 되게 오랜만이지.
네.
아이고, 뭐 사갖고 왔어.
아, 이게 죄송합니다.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가지고.
아니야.
야, 지금 뭐야? 미로야? 여기서 뭐해? 이거 신어야 돼? 이게 지금 무슨 상황입니까? 이게 지금 그렇게 쳐다보지 마.
왜?
진짜야.
쳐다보지도 못하게 하네 이제.
이게 뭐지?